오늘은 뭐 했어? 엄청 힘들었어?
어, 지금 떠보는 거잖아요. 그냥 왜 거짓말했어? 바로 그냥 물어보지.
오늘?
응.
그냥 미팅했어.
이거 봐.
뭐 그 새로 들어가는 건데. 뭐.
중건이 오빠는 왜 안 들어오고 그냥 갔어?
눈도 못 맞추지.
아.
중건이 형은 아까 거기 내가 데려다 주고 왔지. 아, 목말라.
일단 자리를 피해야 해.
아.
여보, 물 한 잔 먹을래?
응, 난 괜찮아. 그만 먹었어.
왜 나한테 거짓말을 하지?
<laughs> 무슨 거짓말을.
어떡해.
내가 아까 중건이 오빠랑 통화했어. 너 오늘 스케줄 없다던데. 그냥 솔직하게 말해. 나 지금 다 알고 떠보는 거 몰라? 한 번만 더 물어볼게. 거짓말은 하지 않으면 좋겠어.
준하 형 만나고 왔어.
아까 오늘 나랑 이한이랑 셋이 보내기로 약속했었잖아? 기억해? 밖에서 놀고 싶어서 나랑 약속을 깼다고.
아니야, 놀고 싶어서가 아니라.
친구 만나서 수다 떨고 밥 먹고 새해 인사하는 게 노는 게 아니면 도대체 뭐가 노는 건데.
아, 나중에 얘기하자. 내가 나중에 얘기해줄게 그냥.
뭘 나중에 얘기해.
그냥 일하고 왔다고 얘기하면 되는데 사실 고생하고 온 거잖아요.
그렇지.
말을 하라니까. 뭘 나중이야, 나중은. 말을 해야 나도 알지. 일단 앉아봐. 앉아봐.
빨리 말을 해.
그래, 말해줘 그냥.
말을 안 해주는데 그럼 난 어떡해? 아, 그냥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겠거니 이렇게 생각해? 얘 도대체 뭘 하다가 왔길래.
일단 은혜 씨 입장에선 남편이 거짓말하고 나가서 준하 형 만났다고 하니까 밥 먹고 놀고 왔어. 내 약속은 나, 나랑 한 약속을 안 지켰어.
그렇지, 그렇지. 어.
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.
아,
그래. 좀, 좀 편하게 있어봐.
어.
네 얼마나 편하게 있나 보자.
어디가? 어디가?
됐어. 너랑 말하고 싶지 않아.
편하게 절대 못 있어요. <laughs> 어떡해. 어, 나가나 봐요.
아, 진짜 열불이 나더라고요. 여기 더 있으면 제가 맘에도 없는 말로 신랑한테 상처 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나갔던 것 같아요. 바람 쐬러. 일단 준하 오빠를 만나러 나가면서 저한테 거짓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별로 믿기지가 않았어요. 그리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 신랑은 그 어떤 것도 하지 않았고요. 거짓말만큼은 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.
아, 왜 또 술을 마셨대?
저만 바라보는 이 가족들이 제가 힘든 일이라든지 제가 고민이 되는 일을 얘기했을 때 뭔가 무너질 것 같은 마음이 더 커지는 거예요. 이게 사실 그렇다 보니까 선뜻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. 충분히 어, 나, 나 혼자 싸워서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? 어, 그래도 내가 이 힘듦을 가족들한테 다 주는 것보단 내가 혼자서 이걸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?